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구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유월절은 금요일, 무교절은 토요일, 초실절은 주일이다. 초실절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을 의미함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첫 이삭 한 단을 드린 것 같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다. 초실절 부활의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다. 예수님의 부활은 초실절에 일어났다. 초실절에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 깨뜨리고 사단은 완전히 패배한 것이다. 초실절의 뜻은 첫열매 절기라는 뜻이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우리로 한 첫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주님께서 초실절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첫열매가 되신 주님께서 휴거 신부들을 첫열매 되게 하시려고 휴거 신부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신 것이다. 유대력 칠 대 절기는 다 예수님에 관한 것이다. 유대력 칠 대 절기는 여호와의 절기이고 창조주의 절기이고 다 예수님에 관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오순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하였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육 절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오순절은 종교력 시완 올 삼월 육일이고 히브리어 샤부옷이다. 부활하신 초실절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오순절이고 오순절 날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셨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토라 율법을 받은 날이 오순절이다. 유월절의 결말은 무교절이고 무교절의 결말은 초실절이고 초실절의 결말은 오순절이다. 유월절 어린 양의 십자가의 피로 죽음을 통과해서 오순절에 토라 율법을 받을 수 있었다. 어린 양 주님의 신부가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스라엘 칠 대 절기를 지켜야 한다. 칠 대 절기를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다는 이유로 칠 대 절기가 유대인의 것으로만 보면 안 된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초실절부터 오십 일 계수하여 여호와께 새로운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라고 하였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육 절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하였다. 성령 하나님께서 첫열매 알고 휴거 신부 추수 목적으로 오순절날 성령 강림하신 것이다. 성령께서 성령의 열매들을 추수하여 하늘 천국 본향으로 소환하여 데리고 가는 것이 휴거 사건이다. 이집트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생활을 하다가 유월절 다음 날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오십 일 후에 시내산에 도착하였고 시내산에서 오순절날 토라 율법을 받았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육 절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혼인 언약은 무조건적 언약이 아니고 조건 부적 언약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혼인 언약한 날이 시내산 오순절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과의 혼인 언약을 잘 지켰으면 첫 열매 알곡 신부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의 혼인 언약의 잉크가 마르기 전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언약을 지키지 않고 금송아지 우상을 섬겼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 돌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을 이끌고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을 때 사사건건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세운 모세를 계속 대적하고 반박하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왔는데도 등을 돌리고 메시아를 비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인 것이다. 주님은 시내산에서 혼인 언약한 택한 선민 이스라엘 백성에 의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참혹하게 죽임을 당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은 신랑 예수를 이방 교회에게 빼앗긴 것이다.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시내산 혼인 언약은 파기되고 이방 교회에게 신랑 예수를 빼앗긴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 신부가 된 것이 아니고 이방 교회가, 즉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어린 양 신부가 되어 새 예루살렘성 어린 양 혼인잔치 때에 하나님 보좌 앞에서 칠 년 동안 혼인 예식과 잔치를 한다. 이방 교회라고 다 어린 양 신부가 되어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의 혼인 언약 파기로 이방교회가 대신 혼인잔치 초청을 받았지만 이방교회도 거의 다 실패를 하고 오직 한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만이 이긴 자가 되어 주님의 신부로 어린 양 혼인잔치 주인공이 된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신부 교회는 시험의 때 칠 년 환란 전에 공중 휴거되어 공중에서 주님을 대면하고 영접하게 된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살전 사 장 십칠 절 여호와의 절기는 하나님의 시간표이고 유월절은 예수님의 절기이고 오순절은 성령님의 절기이고 수장절은 성부 하나님의 절기이다. 수장절 끝날 큰날이 휴거의 절기이다. 히브리어 모에드는 이스라엘 모든 절기를 포괄하는 일반적 절기이다. 히브리어 하그는 삼절기인 순례 절기이다. 칠 대 절기 중 삼절기 순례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다.
유월절은 태양력 삼월 사일이고 모세 종교력 유대력으로 일월달 니산월 십사일에 시작하여 칠 일 동안 지키며 아가서를 낭독한다. 오순절은 태양력 오월에서 유월이고 모세 종교력 유대력은 삼월 육일이고 룻기서를 낭독한다. 초막절은 태양력 구월에서 시월이고 모세 종교력 유대력 칠월 십오일 이십일일이고 전도서를 낭독한다. 유대교의 삼 대 절기는 온 가족들이 성전 성지를 순례하며 행진을 하고 춤을 추며 잔치와 기쁨에 동반되어 절기를 지킨다. 모세 종교력은 성경력 히브리력이다. 성경력이 성서력이고 히브리력이 유대력이다. 성경적 유대력을 살펴본다면 유대력 일월달은 니산월이다. 태양력 삼월 사월이다. 느헤미야는 이 장 일 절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에 유대력 이월달은 십오월이다. 태양력 사월 오월이다. 왕상 육 장 일 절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이월에 유대력 삼월달은 시완월이다. 태양력 오월 유월이다. 에스더 팔 장 구 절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물은 모르드개 시키는 대로 조선은 유대력 사월달은 단무주월이다. 태양력 유월에서 칠월이다. 에스겔 팔 장 십사 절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바벨론 신 담무스 이름을 왜 히브리 달력 월 이름으로 썼는가? 시내산 금송아지 사건과 성전안 우상 숭배 사건 등 수치스러운 역사를 상기한다. 유대력 오월달은 아브월이다. 태양력 칠월 팔월이다. 성경의 명칭이 직접 언급되어 있지 않다. 유대력은 유월달은 엘룰월이다. 태양력 팔월 구월이다. 유대력 칠월달은 에다님 월 티시리 월이다. 태양력 구월 시월이다. 유대력 칠월달은 에다님 월 티시리 월이다. 태양력 구월 시월이다. 왕상 팔 장 이 절 에다님 월 곧 칠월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보이고 바벨론 포로 이후 티시월이라고 부른다. 유대력 팔월달은 불월이다. 태양력 시월 십일월이다. 왕상은 육 장 삼십팔 절 불월 곧 팔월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전이 다 피력되었으니 솔로몬이 전을 건축한 동안이 칠 년이었더라. 유대력 구월달은 기스월이다. 태양력 십일월 십이월이다. 느헤미야는 일 장 일 절 아닥사스다왕 제이십 년 기슬로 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더니 유대력 시월달은 데벳월이다. 태양력 십이월 일월이다. 에스더 이 장 십육 절 아하수에로 왕의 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이끌려 왕궁에 들어가서 유대력 십일월은 스밧월이다. 태양력 일월 이월이다. 스가랴 일 장 칠 절 다리오 왕 이십일월 곧 스밧월 유대력 십이월은 아달월이다.
태양력 이월 삼월이다. 에스더는 삼 장 칠 절 대비를 뽑아 십이월 곧 아달월을 얻은 유대력 칠월 달은 리시월 태양력 구월 시월이다. 유대력 칠월 일일은 유대인 새해 명절이다. 유대인 새해 명절을 로시 하샤나라고 부른다. 유대인 새해 명절의 뜻은 로시 하샤나 해의 머리라는 뜻이다. 유대력 칠월 일일은 유대인 새해 명절이고 쇼파르 즉 양각 나팔을 백 번 부는 풍습과 전통이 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 칠월 곧 그달 십일로 안식일을 삼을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전세계 십사만 명 유대인들과 메시아닉 주는 어느 나라에 있든지 유대력 칠 대 절기를 철저히 지키고 있다. 메시아닉 주는 유대교의 분파 나사렛파다. 나사렛파 메시아닉 주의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 메시아임을 믿고 예수는 인류의 구원자이며 유대인들이 언젠가는 예수가 메시아임을 고백하고 예수께로 돌아올 것을 확실히 믿는다. 미국에도 백오십 개 메시아닉 주 교회가 있다. 메시아닉 주는 바로 하바 베셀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히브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메시아닉 주는 해마다 유대력 나팔절기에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과 휴거를 사모하며 기다리고 있다. 여호수아 육 장 사 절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행할 것이요 양각 나팔은 히브리어 쇼파르이다. 공중재림 휴거가 임박한 마지막 시대에 휴거 사건을 나팔절, 속죄절, 수장절과 연관되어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속죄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칠월 십일은 속죄일이니 너희에게 성회라. 속죄절은 모세 종교로 티시월 칠월 십일이고 히브리어 용키푸르이다. 속죄절은 스스로 괴롭게 하는 고통의 절기이다. 속죄절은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서 모든 백성들의 죄를 회개한다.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다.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칠월 십오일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지킬 것이라. 초막절은 모세의 종교력 티시월 칠월 십오일 칠월 이십이일이고 히브리어 수콧이다. 초막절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즐기는 축제이다. 초막절은 휴거 신부들이 아버지 집에 첫 열매 알곡으로 거두어져 그리스도와 함께 본향 천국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을 상징한다. 초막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천년 통치 시대, 천년왕국 시대를 예표한다. 초막절의 의미는 주님께서 지상재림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가 영속되고 모든 죄가 끝이 나고 천년왕국 시대가 열리는 것을 의미한다. 초막절은 장막절이고 수장절이다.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아버지 집 영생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 땅 천년 지구에서 천년 동안 천년왕국이라는 장막, 즉 초막에서 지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초막절 의미이다.
천년지구 이 땅 천년지구 초막에서 거주하다가 영생천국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 영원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된다. 유대력 칠 대 절기를 요약해본다. 유월절은 히브리어 페샤흐이며 종교력 일월 십사일이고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과 죽음을 뜻한다. 무교절은 히브리어 마초트이며 종교력 칠월 십오일이고 누룩없는 떡을 먹는 절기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 장사와 죄를 묻어버리고 죄사함을 뜻한다. 초실절은 히브리어 비쿠림이며 종교력 일월 십육일이고 보리 수확 첫 이삭 한 단을 드리는 절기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을 뜻한다. 아멘.